자, 우선 아기 주사라는 이름으로 보통은 피부과에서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시술이 있는데요. 아기 주사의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주사 바늘이 등장하는 시술은 아니에요. 아기 주사는 아주 미세한 침이 달려있는 롤러 내지는 스탬프를 사용해서 하는 시술이에요. 그래서 주사처럼 이렇게 기다란 바늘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굉장히 미세한 침들이 박혀있는 기구를 사용을 하여서 얼굴에 직접 구멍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 주사는 그 MTS라고 해서 미세롤 침을 가지고 얼굴에 미세한 구멍을 내고 그 위에 아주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는 앰플류를 도포하는 시술을 우리가 통틀어 아기 주사라고 불러요. 자, 이거는 실질적으로 주사 바늘이 들어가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받는 분의 입장에서는 조금 덜 무서울 수 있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연어주사라고도 들어보셨죠? 네. 그리고 한동안 굉장히 유행했었던 마녀주사, 그 주사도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많은 피부과들에서 유행하고 있는 샤넬 주사라는 주사류가 있어요. 이것도 사실 그 사용하는 앰플이라든지 약물이 다른 것일 뿐 시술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주사들은 실제적으로 저희가 상상하고 있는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그 주사 바늘을 이용해서 시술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 주사 바늘을 가지고 정말 얼굴에 직접적으로 주사를 하는 시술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앰플을 가지고 주사에 그 앰플을 충진을 하고 그리고 위치에 맞춰서 주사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그 각각의 앰플들이 갖고 있는 고유의 좋은 성분들이 피부 속에 직접 주입이 되면서 피부가 재생이 되고 원활하게 세포가 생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주사, 실질적인 니들을 가지고 하는 주사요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마녀 주사, 샤넬 주사, 연어 주사 같은 주사류는 아까 말씀드린 아기 주사와는 다르게 정말 니들을 가지고 사용을 하는 그런 실질적인 주사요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얼굴이 아닌 혈관으로 주입하는 주사류도 있어요.
이런 주사류는 보통은 감기에 걸려서 동네 의원에 가서도 이렇게 표지판에 보면 여러 가지 영양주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영양주사들 중에서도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맞는 주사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 주사의 아주 대표적인 것이 사실은 백옥주사. 예전 대통령이 사실은 이 백옥주사라는 거를 많이 맞아서 얼굴이 하얘졌다 이래서 한동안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백옥주사 같은 주사가 있고요. 그리고 마늘주사라고 해서 비타민 B5라고 하는 성분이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입에서 약간의 마늘 맛이 난다라고 해서 마늘주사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마늘주사도 있어요. 그래서 이 주사들도 주사 바늘을 이용하기는 하지만 이 주사 바늘이 실제 얼굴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혈관을 통해서 영양제처럼 맞는 주사를 일컬어서 이런 주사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